셋, 둘, 하나. 자, 수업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정확히 있어요. 여러분이 여기에 정확히 있어요. 그럼 여러분 머리 위에는 누가 있겠어요? 머리 위에. 자전축이 있고, 북극성이 딱 내 머리 위에 보여. 됐습니까? 내 머리 위에 이렇게 선풍기가 있어. 내 머리 위에 정확히. 선생님 머리 위에 선풍기가 있어요. 선풍기. 자, 선풍기가 있는데, 얘가 어떻게 해야 돼? 이 축을 주변으로. 내가 자전한다고 그랬죠? 내가 어떻게 도는 거야? 내가 요렇게 돌아요. 요렇게. 그러니까 우리 시계 반시계라고 그랬냐? 반시계는 어떻게 돌아야 돼? 이렇게 돌아야 되냐? 이렇게 돌아야 되냐? 이렇게. 아니, 너네가 움직이는 거 봤을 때 어떻게 돌아야 돼? 이렇게 돌아야 돼, 내가? 이렇게 돌면 너네가 봤을 때 내가 반시계 방향으로 도냐? 맞아? 너네가 봤을 때, 너네가 봤을 때. 너네가 봤을 때 내가 이렇게 돌면 시계야, 반시계야? 시계야? 그럼 이렇게 돌면 반시계예요? 자, 그럼 내가 이렇게 돌아. 됐습니까? 됐니? 어지러워. 자, 근데 만약에 내가 기준이야. 내가 기준이면 누가 도는 것처럼 보이겠어? 선풍기가 도는 것처럼 보이겠죠? 네? 원래는 내가 도는데 선풍기 있고 이 옆에 형광등이 있고 얘네들이 막 뱅뱅뱅 도는 것처럼 보이겠죠? 나는 서에서 동으로 도는데 내가 봤을 때 내가 가만히 있다고 생각할 때 얘네가 어디서 어디로 도는 것처럼 보이겠어? 동에서 서로 도는 것처럼 보이겠죠? 헷갈리면 안 돼. 되게 중요하다. 자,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모든 천체는 항상 어디서 뜨겠어요? 동쪽 하늘. 동쪽 하늘에서 떠갖고 어느 쪽 하늘로 지겠어요? 서쪽 하늘로 져요. 대표적인 예가 태양이죠, 태양. 자, 그 다음에 달은 어디서 뜰까? 달은 서쪽에서 뜰까? 자, 뜨고 지는 건 내가 지구의 자전이. 달도 어디에서 뜨냐면은 동쪽에서 떠요. 동쪽에서 떠갖고 어디에서 질까? 서쪽 하늘로. 자, 그러면 별 보자, 별. 자, 별도 역시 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어디서 뜰게? 어느 방향에서 뜨겠어? 내가 서에서 동으로 도니까 내가 봤을 때는 모든 천체들이 하늘을 기준으로 어느 쪽에서 뜨겠어요? 동쪽 하늘에서 떠갖고 서쪽 하늘로 떠. 근데 문제는 동쪽에 뜰 때 태양이 있으면 별이 안 보이겠죠? 네? 태양 때문에 어두워지면 그제서야 별이 보이겠죠? 여러분이 안 보여서 그렇지 태양이 뜨면은 그쪽에 원래 있던 별이 있어요.
태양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 달도 태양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 실제로는 다 동에서 떠갖고 어디로 진다? 서쪽으로 진다. 감 잡았니? 왜? 뭐 때문에? 지구가 어떻게 하기 때문에? 스스로 자전하기 때문에. 자, 자전하는데, 자, 한 번 자전하는데 얼마 걸려요? 24시간 하루 있죠, 하루. 하루를 기준으로 내가 계속 한 바퀴씩 돌죠? 자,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나를 기준으로 선두에 있는 모든 천체들이 어느 방향에서 어느 방향으로. 내가 서에서 동이니까는 내가 봤을 때는 다른 천체들이 다 어디에서? 동에서 떠서 서에서 지고 다시 동에서 뜨고 서에서 지고. 그게 기준이 하루예요, 하루. 하루를 기준으로 태양을 동에서 떠갖고 다음날 같은 시간이 되면은 다시 동쪽에서 떠요. 달도 역시 어떻게 되겠어? 달도 역시 동쪽에서 떠갖고 하루 지나면은 정확히 같은 위치 동쪽에 떠 있어. 별도 똑같아. 뭔 말인지 이해했어? 중요하다. 자, 우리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자, 거기 밑줄 칩시다. 자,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거기 밑줄 치세요. 자, 지구의 자전으로, 자, 지구의 자전으로 하루 동안 나타나는 천체의 겉보기 운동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일주 운동. 됐습니까? 일주가 무슨 뜻이에요? 일주. 일이 무슨 일자일까? 날일자예요. 날일자. 그러니까 일 쓰세요. 하루. 하루를 주기로. 자, 하루를 주기로 운동하는 거를 일주 운동. 왜 근데 겉보기 운동이라고 그랬냐면은 실제로는 누가 도는 거예요? 천체가 도는 게 아니라 누가 도는 거야? 지구가 도는 거죠. 내가 도는 거야. 내가 도는 거였기 때문에 실제로 천체가 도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천체가 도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천체의 겉보기 운동. 이거를 일주운동이라고 하고 이게 일어나는 이유는 지구가 어떻게 하기 때문에? 자전하기 때문에. 어느 방향에서 어느 방향으로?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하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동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보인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거기까지만 할게요.